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이 세상 속에서 또 성도로서 살아가고자 또 힘써왔던 그 모든 걸음걸음들마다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고 때로는 저희가 지쳐 쓰러지고 또 넘어질지라도 붙들어 세워주시고 또 다시 걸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사 오늘까지 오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리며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여 주심을 다시 한번 확인함으로써 이 하루를 시작할 때에 때로는 지쳐있던 우리의 마음이 다시 한번 힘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나약함으로 두려워하던 이 세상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힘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로서의 우리의 삶이 결코 이 연약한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하나님 저희로 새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봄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때에 그 모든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고 저희를 통하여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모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 어, 죄송합니다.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번에 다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이제 지난 시간까지 보았던, 이제 보아왔던 말씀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예, 주님께서 어떤 사람이 복된 사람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을 이제 보아왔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에게 의가 없다는 것을 알고 슬퍼하며 그 의를 찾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의를 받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그러하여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게 되고 하나님과 같은 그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자 하며 또 다른 사람과 화평하게 어, 지내고자 그렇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의를 받은 사람이요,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의로워지는, 의롭게 변화되어져 가는 이제 그러한 사람이 이제 성도요, 이 사람이 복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말씀 마지막에 어, 의아한 말씀을, 의아하다면 의아하다고 할 수 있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렇게 의로워진 사람이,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게 선하게 좋게 살아가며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하는 그 사람이, 그러나 그렇게 살아갈 때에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고 또 다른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싫어하게 될 것이고 어, 괴롭히게 될 것이다, 박해를 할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이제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인데 자신들은 여전히 마귀에게 속한 자이기 때문에 싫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운 좋은 모습을 보면 볼수록 더욱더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주님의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면 살수록 저들은 우리를 싫어하고 우리를 공격하고 핍박하고 박해하고 할 것인데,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겠습니까? 뭐 숨어 지내는 방법도 있을 것이며, 아니면 그냥 그 사람들 앞에서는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처럼 그 사람들처럼 살아가면 되겠습니까? 바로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 이제 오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먼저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소금은 음식의 짠맛이 나게 해주는 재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 음식이 맛이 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요. 반대로 말하면 소금이 없다면 그 음식은 싱거운 맛일 것이고, 또 조금 다르게 말하면 제대로 맛이 나지 않는 그런 음식일 것입니다. 소금을 알기 전까지 사람들은 그런 맛이 나지 않은 그냥 싱거운 음식을 그냥 먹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소금이라는 걸 알고 나서는 음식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맛이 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고, 아, 이것이 진정으로 맛있는 음식이라는 거구나 하고 느끼게 되었겠죠. 소금이 바로 이러하다는 것을 생각하며 우리가 세상에 있어 이런 소금과 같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없다면, 우리가 소금이라는 말은 거꾸로 말하면 우리가 없다면 세상은 소금 없는 음식과 같다는 것일 것입니다. 제대로 맛이 나지 않는다는 것이고 좋지 못하다는 것이고, 다르게 말하면 지금까지 주님께서 쭉 말씀해 오신 대로 끊임없이 복되다 복되다 말씀해 오지 않으셨습니까? 다르게 말하면은 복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세상은 말입니다. 왜 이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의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오직 죄와 더러움으로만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런 맛을 보지도 못하고 느끼지도 못합니다. 그러면서 원래 그냥 이렇게 사는 것이라고, 원래 세상이란 이런 거지라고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주님은 복이 있다 말씀하시는데 저들은 그런 복이 있는지를 모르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알듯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즉, 제대로 맛이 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는 이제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진노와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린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맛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게 지금의 모든 사람들이고 온 세상이고 바로 그 가운데 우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님을 보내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본 것처럼 우리를 바꿔주신 겁니다. 완전히 변화되게 만드셨습니다. 복된 사람이 되게 하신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화평케 하며 의를 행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말하자면 소금이 뿌려져서 맛이 나기 시작한 음식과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은 바로 이런 맛을 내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맛을 잃어버린 세상 사람들에게 진짜 맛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를 보면서 어, 저런 맛이 있었냐고, 다르게 말하면 저렇게 살아가는 방법이 있었냐고, 또 다르게 말하면 아, 저것이 진실로 복되고 좋은 것 아니냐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먼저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들, 교회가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살아가게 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하셨으면 그냥 우리를 바로 천국으로 데리고 가셔도 될진데 왜 굳이 여전히 죄악된 이 세상에 놔두시는가? 맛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서 너가 맛이 있는, 맛이 나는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함으로써 세상 사람들한테 참된 맛이, 참된 복이 있음을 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처음부터 그러하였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 일 절부터 삼 절까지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너는 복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말씀하신 그 복입니다. 너는 복이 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아니 하나님을 버려버린 이 세상 속에서 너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진실로 복된 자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이제 그렇게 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세상 가운데 그 복됨을 드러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홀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홀로 하나님을 아는 나라로서 존재하면서 이 사람, 이 나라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말하자면 이스라엘이죠. 그 나라를 바라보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들과는 다른 이 아브라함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들에게서 나는 맛을 깨달아 아는 거죠. 다르니까요. 그리고 비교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과 저들의 삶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깨달아 알게 되는 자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복된 것이 아니라 저들이 복된 것이었구나. 우리에게서는 아무런 맛이 나는 것이 아니었구나. 저것이야말로 진실로 맛이 나는 것이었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진실로 좋은 것이었구나. 깨달아 알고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것이지요. 너희가 진실로 맛이 난다는 것을 안다고, 너희가 진실로 복되다는 것을 안다고, 그러니 나도 너희와 함께하기를 원한다고, 너희와 같은 맛을 나기를 원한다고.
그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이스라엘을, 오늘날에는 교회를 세워두신 이유이며, 그리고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두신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브라함에게 이어 말씀하십니다. 너가 복이 될지니 너로 말미암아서 온 세상이 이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오늘날도 동일한 것이죠. 내가 너를 먼저 구원하였으니, 너에게 참 생명과 의를 주었으니, 너에서 나를 주어 복을 누리게 하였으니 너는 이 땅 가운데 성도로 살아가라고. 그래서 진실로 복된 것이 무엇인지를 너의 그 성도로서의 맛을, 의를 온전히 드러내어 살아감으로써 이 세상에 보이라고. 그런 너를 바라보고 나를 알게 되고 나에게로 나오는 자들을 있을 것이라고. 내가 그들도 다 같이 구원하기를 원한다고. 너를 통해 먼저 맛을 내고 그로 인해서 맛이 나지 않는 자들이 자기의 맛나지 않음을 깨닫고 너가 애통하였던 것과 같이 애통하고 너가 온유하였던 것과 같이 의에 갈망하고 굶주리며 그 의를 찾게 될 것이고, 그들에게 나의 아들이 의를 베풀어 줄 것이고 그들이 나의 자녀가 될 것이고 너와 마찬가지로 진실로 복된 자가 되게 할 것이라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앞에서 봤던 것처럼 이렇게 그냥 긍정적인 일들만 분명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모습을 모두가 부러워하고 저게 맛이구나 하고 말하자면 갈급한 마음으로 나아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좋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맛이냐고 할 것입니다. 공격할 수도 있고 핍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너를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나 그러나 모두가 그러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너를 저주하기도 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뭐 말하자면 핑계 삼아 안 해도 될까요? 뻔히 보이는 그 험난한 길을 굳이 내가 걸어가야 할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냥 세상을 향해서는 맛을 내지 않고 살아가고 그저 하나님을 향해서만, 아니면 우리끼리 있을 때에만 그 맛을 내며 우리끼리 좋아하며 살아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가 없어서 다만 밖에 버려져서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고 말입니다.
주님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공격한다고 해서 왜 너에게만은 우리와는 다른 맛이 나냐고 우리를 핍박하고 미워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정말 보여주지 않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성도로서 살아가며 맛을 내며 그들과 다른 그 맛을 저들에게 알게 하고 느끼게 하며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들이 알기까지 충분히 알 수 있도록 말입니다. 그래서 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사람들, 맛을 잃어버린 불쌍하고 안타까운 사람들에게 진짜 맛을 보여주어서 한 사람이라도 더 이 맛을 알고 이 맛이 좋다는 것을 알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도 그런 맛을 가지고 싶다고, 나도 진실로 복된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 땅에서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것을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소금이 맛을 잃으면 그 소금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아무런 쓸모가 없는 그 소금을 뭐하러 둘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은 버려버리는 것이 세상적인 이치로 보았을 때에도 맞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벌하심을 두려워해서 나아가 싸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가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억지로 어거지로 두려움 가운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두 가지를 다 생각해 봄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첫째로는 그런 맛을 잃은 나를 자신의 피를 흘려서 값주고 사신 나의 주님이 더 나아가 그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내시기까지 나를 사랑하사 자녀 삼으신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어찌 바라보시겠느냐는 것입니다. 단순히 쓸모없는 자식이라고 내치시거나 그러시는 것이 아니지요. 그러나 우리를 더 무섭게 만드는 것은 그런 우리를 그런 식으로 벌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런 우리를 말하자면 슬퍼하시는 그 모습을 보는 것이 더 우리의 마음을 깊이 찌르게 되지 않겠습니까? 진실로 아버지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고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아버지의 얼굴에서 나로 말미암아 미소가 피어나는 것이 바라, 피, 미소가 피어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성도된 자녀된 우리일진데, 그래서 우리는 늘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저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라는. 그것이 우리의 마음일진데 거꾸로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실망하시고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시는 모습을 본다면 그것이 자녀된 우리에게 가장 큰 슬픔 아니겠습니까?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진실로 우리는 맛을 알게 된 자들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 맛이 없다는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소금이 뿌려진 음식을 처음 먹고 난 이후로는, 간이 딱 맞는 음식을 먹고 난 이후로는 간이 맞지 않은 음식은 도무지 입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맛이 없는 것이고, 흔히 세상적으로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더럽게 맛이 없다고. 그것은 비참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마땅히 그 맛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비참함을 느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안타까워할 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왜 너희는 여전히 그 맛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느냐고. 너희는 소금 없는 음식과 같을진데, 그래서 맛도 나지 않고 상하고 부패하여 버려질 음식과 같을진데, 말하자면 그런 세상 속에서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고 있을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정말 먹는 것으로 비유하자면 그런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할 수 있느냐고 우리는 가슴을 치며 답답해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들에게 말하자면 나의 몸을 던져서 내가 소금을 뿌려주겠다고, 제발 맛있는 음식을 먹으라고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그런 나를 막으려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소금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맛난 것인지 복된 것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뿌리는 나를 오히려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소금을 뿌리는 것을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내가 뿌리지 않으면 저들은 영영 맛나지 않은 음식을 먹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으니까요. 다만 그것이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난다면 그나마 괜찮겠습니다마는, 그러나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곧 영원한 멸망으로까지 나아가는 비참함에 처하게 되는 것이 저들의 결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냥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설령 잠시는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을지라도 때로는 소금을 뿌리는 나를 막아서고 핍박하는 것에 말하자면 나도 뿔이 나서 에라 모르겠다고 돌아설 수 있을지라도 결국에는 그 발걸음 얼마 못 가 다시 저들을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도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그 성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죄악되고 패역한 나를 긍휼히 여겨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과 사랑과 은혜의 마음이, 성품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분명 내 안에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제 구절에서 그 말씀도 하지 않았습니까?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고요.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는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잠시는 눈물을 흘리고 잠시는 뿔이 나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라는 고민도 하게 되고 에라 모르겠다고 돌아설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이렇게 핍박을 받아도 결국 저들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된 모습을 보여주는 삶을 살아가기를 멈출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저들이 맛을 알게 되고 그 맛을 갈망하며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는 바로 그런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없이 핍박을 받고 수없이 박해를 받고 수없이 거리낌을 받을지라도 그러나 포기치 않고 저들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삶을 참된 소금의 맛을 드러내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사 택하신 모든 자들을, 그러나 아직 부르시지 않은 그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 자리로 하나님 앞으로 불러 나오게 하고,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점차 맛을 알아가고 그 맛을 즐거워하며 복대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더욱더 더욱더 늘어나게 되는 그러한 시작이 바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기도드리겠습니다.